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글리쉬 홍문기입니다. 오늘 함께 공부하실 표현은 어떤 분쟁에 휘말리다. 살다 보면 그런 경우가 꽤 있죠. 네, 분쟁에 휘말리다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. 자, 힌트 드리면 lock, lock이라는 동사 이용하는데요. 수동태입니다. Be locked. 갇혀지는 거죠. 네, 가두어지는 거죠. 그 다음에 뒤에 세 단어 오면 됩니다. Be locked 다음에 뒤에 세 단어 오면 되는데요. 그 중에 제가 한 가지만 힌트를 더 드리겠습니다. 분쟁 영어로 뭐죠? 네, dispute, D I S P U T E, dispute. 이게 바로 분쟁이죠. 힌트 많이 드렸죠? 네, 삼 초 드리겠습니다. 네, 정답은요. Be locked in, 전치사 in 있죠. Be locked in a dispute. Dispute는 분쟁은 하나, 둘 셀 수 있는 거죠. 셀 수 있는 명사는 반드시 단수면 앞에 a나 an, 복수면 s나 es를 꼭 붙여야겠죠. 네, 그래서 우리가 be locked in a dispute이 바로 분쟁에 휘말리다. 또는 같은 말로 자, be locked에서 locked 대신에 우리가 포함하다, 연관시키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동사가 있죠. Involve, 그죠? I N V O L V E. Involve가 포함시키, 포함하다, 포함, 연루시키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be involved, be involved in a dispute 역시 마찬가지로 분쟁에 휘말리다, 연관되다, 연루되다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be locked나 be involved 뒤에 in a dispute 하게 되면 바로 이것이 분쟁에 휘말리다 뜻이 되는 것이죠. 다시 뭐라고요? Be locked나 또는 be involved in a dispute 되셨죠? 자, 그러면, 그러면 나는, 나는 그 둘 사이에, 그 둘 사이에 분쟁에 연관돼 있어 휘말렸어를 영어로 한번 말씀해 보시는 겁니다. 삼 초 시간 드립니다. 네. 네, 정답은 I am locked 또는 I am involved in a dispute 하게 되면 나는 분쟁에 휘말렸어. 그 둘 사이에, between the two, 그죠? Between the two 하게 되면 그 둘 사이에 그런 얘기죠. 다시 전체 문장 I am locked, 또는 I'm, I'm locked 아니면 I am involved in a dispute between the two. 한 번 더 I'm locked 또는 I'm involved in a dispute between the two 하면 되겠죠. 네, 오늘 공부한 표현 분쟁에 휘말리다 두 가지 표현. 첫 번째 뭐예요? Be locked in a dispute. 하나 더 be involved in a dispute. 다시 한번 be locked in a dispute. 하나 더 be involved in a dispute. 되셨죠? 거의 암기 됐죠? 네, 혹시 만약에 암기 안 되셨으면 자꾸 여러 번 입으로 자꾸 말씀하십시오. 네, 그럼 바로 됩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